두 손 모아 인사하겠습니다. Namaste. 네, 오늘은 벽 앞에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두 발을 모아주시고 두 손으로 벽을 짚으셔서 발의 간격을 힘드시면 넓게, 가능하시면 좁게, 그래서 등과 어깨 한번 쭉 늘려둔다 생각하시면서 쭉 벽을 밀어내실 거예요. 손바닥 전체로 밀어내고 엉덩이는 뒤로 보내듯이 천천히 상체를 앞으로 가져오셔서 이번에는 팔꿈치를 벽에다 대고 가슴과 턱을 밀어내듯 지그시 눌러냅니다. 팔꿈치가 어깨보다 넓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마시고 내쉴 때마다 가슴 앞쪽이 더 시원하게 열릴 수 있도록 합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천천히 다시 한번 더 올라오셔서 자, 손을 옆으로 나란히 펼친 상태에서 벽을 짚으실 건데 이때 어깨보다 살짝 위로, 그리고 한 반대손은 골반을 잡으셔서 두 다리를 등지듯이 서주시면 되세요. 어깨 앞쪽에서부터 쭉 스트레칭 되는 느낌으로 가실 거고요. 손바닥으로는 벽을 힘있게 밀어냅니다. 자, 호흡을 들이쉬고 반대쪽 천천히 내쉬는 숨에 몸을 돌려서 다시 한번 더 어깨 앞쪽에서부터 팔꿈치 안쪽, 손바닥 안쪽까지 쭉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내 어깨의 유연함에 따라서 간격을 조정하시면 됩니다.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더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벽에 대실 건데 팔꿈치의 높이는 한 번 더 어깨보다 살짝 높게 갈 수 있게 골반을 돌리시면서 조금 더 자극이 깊어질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반대손은 골반 반대쪽 잡으셔도 좋고 같은 방향 잡으셔도 좋으세요. 반대쪽 들어가실게요. 팔꿈치를 어깨보다 살짝 높게, 그리고 두 발을 다시 한번 더 돌려내면서 호흡합니다. 5, 4, 3, 2, 1. 호흡 들이쉬고 내쉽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자, 벽을 바라보시고 옆으로 서실 거예요. 골반과 벽 사이에 주먹 하나 정도 간격 두실 거고 천천히 골반을 벽을 밀어내면서 side bend 내려가실 겁니다. 이때 골반을 잡은 손 반대쪽으로 벽 향해서 충분히 밀어내고 옆구리가 길어질 수 있게 호흡하시면서 갈비뼈 사이사이까지 느껴보세요. 천천히 올라오시고 반대쪽 들어갈게요. 주먹 하나 정도 간격 만드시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벽 향해서 밀어냅니다. 팔뚝은 귀 옆으로 쭉 붙여준다 느끼시면서 손끝까지 힘있게 뻗어보세요. 옆구리가 시원해질 수 있게 마시고 내쉬고 천천히 들이쉬는 숨에 올라오실게요. 좋아요. 다시 한 번 더 발날을 이번엔 벽에 붙여주실 거고요. 반대쪽 발은 바깥쪽으로 열어낼 거예요. 자, 열어낸 쪽 발 향해서 발목을 잡고 반대손 귀 옆으로 쭉 뻗어내면서 내 발날의 정렬이 무너지지 않게끔, 그리고 골반은 벽을 향해서 충분히 밀어낼 수 있게 다시 한 번 더 옆구리가 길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시선은 천장을 바라보셔도 좋고 정면을 바라보셔도 좋으세요. 골반 잡고 천천히 마시는 숨에 올라오고 내쉬는 숨에 가볍게 손끝을 벽을 향해서 반대쪽으로 내려가세요. 자, 마시는 숨을 따라 올라올게요. 발 바꿔서 반대쪽 들어갑니다. 발날을 다시 한 번 더 벽에 붙여주시고 반대발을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목 잡고 골반을 벽을 향해서 쭉 밀어낼 거예요. 옆구리가 길어질 수 있게끔 다리 한쪽에 힘을 주시고 셋, 둘, 하나. 골반 잡고 천천히 마시면서 올라옵니다. 마시고 팔 뻗어서 벽을 향해서 다시 한 번 더 가볍게 스트레치. 호흡 들이쉬면서 천천히 다시 한 번 더 올라오실 거예요. 자, 그대로 손을 내려놓으실 거고요. 자, 우리 이제는 두 손 <clears throat> 벽을 짚고 런지 자세 가실 건데 앞으로 나란히 했을 때 두 손으로 벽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갈 겁니다. 오른다리 먼저 직각 만드실 거고 상체를 조금 더 세워내면서 호흡하세요. 두 다리 상체 힘 실어내면서 이제 뒤에 다리를 강하게 뻗어내며 무릎을 번쩍 들어 올릴 거예요. 손으로 여전히 벽을 밀어내고 있고 유지하면서 호흡합니다.
뒤에 다리 구부리실게요. 이제 오른다리 발바닥을 벽에 붙여주실 거고요. 뒤에 있는 무릎을 세우시면서 허리를 펴서 고개 들고 멀리 바라보세요. 상체를 숙이지 않고 지금은 허리를 펴시면서 마시는 숨을 따라서 아래 허리가 오목해질 수 있게끔 가능하면 시선을 천장까지 바라봅니다. 다리 뒤쪽의 자극을 느껴보세요. 충분히 이어가셨으면 반대쪽 들어가실게요. 두 손을 앞으로 나란히 뻗어주시고 발간격 조정합니다. 뒤에 있는 발가락 꾹 눌러내고 상체를 반듯하게 세워질 수 있게끔 해주세요. 숨 마시고 내쉬고. 자, 준비가 되셨으면 뒤에 다리를 강하게 뻗어낼 거예요. 손끝으로 밀어내면서 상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끔. 5, 4, 셋, 둘, 하나. 천천히 무릎 바닥으로 두시고 이제 왼다리 앞으로 뻗으셔서 발바닥을 벽에 밀착하고 뒤에 다리 골반 아래 무릎 올 수 있게끔 세워주세요. 자, 허리 한 번 더 길게 펴시면서 시선 멀리 바라봅니다. 최대한 허리를 펴려고 노력하시면서 다리 뒤쪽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게끔. 마시고 내쉬고 발바닥으로 벽을 밀어내는 느낌 가져가세요. 들이쉬고 내쉽니다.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면서 자, 우리 다시 한 번 더 오른다리 앞으로 가져와 이번에는 피존 자세에 들어가실 거예요. 뒤에 다리를 쭉 뻗어 골반에서부터 일직선. 다시 한 번 더 손바닥으로 벽을 밀어내고 한 번 더 상체를 세우는 데 집중합니다. 호흡하고 셋. 아래에 있는 발등으로 밀어내는 힘, 둘, 두 손으로 벽을 밀어내는 힘, 하나. 자, 이 뒤에 다리를 구부리시면서 왼손으로 발등을 잡고 지그시 눌러주실 건데요. 힘드시면 유지하시고 가능하시면 팔꿈치 안쪽까지 걸어봅니다. 자, 좀 더 힘이 생기신 분들은 벽을 짚고 있던 손을 머리 뒤로 넘기셔서 두 손을 고리 걸어 잡아주실 거예요. 자, 호흡 왕 비둘기 자세예요. 마시고 내쉬고 돌아오시면 반대쪽 들어가실게요. 왼다리를 앞으로 가져와 무릎보다 발뒤꿈치가 좀 더 아래를 향할 수 있게 손으로 벽을 밀어내며 상체를 세우면서 우리 복부의 힘과 내 등 받쳐주는 힘을 계속해서 느껴보시고 마시고 왼손은 벽 가운데를 짚어서 오른 다리를 접어. 이제 다시 한번 발등을 팔꿈치 안쪽까지 걸어봅니다. 자, 중심이 무너지지 않게 유지가 되신다면 두 손 코리 걸어 잡아서 머리 뒤쪽에서 이때 가슴이 최대한 벽을 바라볼 수 있게끔 노력해 주시면 되세요. 마시고 내쉬고 가슴을 계속해서 들어 올리며 뒤통수가 팔뚝을 밀어냅니다. 좋아요. 천천히 돌아오실게요. 그대로 손 짚고 두 발바닥을 이제 벽을 완전히 밀어내듯 붙여주세요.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뺄게요. 양손으로 새끼 발날 잡으시고 이마 정강이로 파스치모타나사나. 다섯, 넷, 셋, 둘, 하나. 내 등 뒤쪽과 다리 뒷면이 충분히 편안해질 수 있게끔 마시는 숨에 고개를 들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자, 두 다리 가볍게 툴툴툴 털어주실게요. 자, 두 다리를 모아서 우리 인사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할게요. 자, 양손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인사하겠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